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정책은 미국인과 동맹국 안전을 위한 새로운 접근법이 될 것이라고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특히 북한 정권의 핵미사일 실험보다 우려되는 건 한국, 일본 등과 긴밀히 조율하지 않는 상황이라며 미한일 삼 국 공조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전문가들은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북한 관련 언급이 적은 건 미국과 북한 모두 국내 산적한 현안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먼저 보도합니다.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은 구일 정례 브리핑에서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인과 동맹들의 안전을 유지하기 위한 새로운 대북 접근법을 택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런 대북 접근법은 북한 상황에 대한 정책 검토에서부터 시작된다면서 현재 진행 중인 압박 정책과 향후 외교적 잠재성에 대해 한국과 일본을 비롯한 동맹 협력국들과 긴밀한 협의를 거쳐 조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핵심은 북한을 비핵화하기 위한 의지를 미국이 계속 유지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Our focus uh, in formulating uh, this new this new policy uh, and approach and undertaking these consultations will be on reducing the threat um, to the United States and our allies, um, as well as improving the lives of the North and the South Korean people. Um, and as I think you have heard us say before, um, at the core, um, we do remain committed to the denuclearization of, of North Korea.
프라이스 대변인은 또 바이든 행정부가 북한과의 관여를 늦춤으로써 북한이 미국의 관심을 끌기 위해 핵과 미사일 실험을 벌일 것을 우려하지 않느냐는 질문에는 그보다 더 우려스러운 건 한국, 일본과 긴밀히 조율하지 않게 되는 것이라면서 미한일 삼 국 공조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I think we would be more concerned um, with the prospect of not uh, closely coordinating um, with our with our partners in this instance, of course, uh, the Republic of Korea uh, and Japan. We want to make sure we are we are on precisely uh, the same page uh, to make sure our allies and partners uh, know that um, we are there for them, that we have their back, uh, that we are um, on this uh, diplomatic endeavor um, together. So that's our.
이런 가운데 미국의 전문가들은 바이든 행정부 출범 후 북한 관련 언급이 많지 않은 건 북한이 경제적 어려움 등에 직면하면서 내부 문제 해결에 전념하고 있고 미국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해결 등 다른 현안들이 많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I think the most difficult internal situation they've had really since the famine years in the nineteen nineties, or a quarter of a century or more ago. And so they've been very focused on that. You know, we're in the grips of both uh, a difficult economic situation and trying to combat uh, the COVID nineteen. So I just think North Korea doesn't get very high on anybody's radar screen.
따라서 바이든 행정부 인사들이 제자리를 찾는 시간이 필요하며 북한이 미국의 관심을 끌기 위해 도발적 행동에 나설 가능성이 다시 거론됐습니다.
But at some point, you know, they're probably going to end up doing something that's gonna get everybody's attention, and then, uh, then we'll be talking about North Korea.
고스 국장은 미국이 지닌 고질적인 문제는 문제가 불거지기 전에는 다루지 않는다는 점이라고 지적하고 북한이 무기 실험이나 도발을 하지 않는 현 시점이 북한 문제 해결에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북한 정권이 계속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개발을 지속하고 있다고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이 지적했습니다. 특히 풍계리 핵실험장엔 인력이 계속 남아있고 북한 당국이 해외 파견 노동자들의 활동과 사이버 해킹 범죄로 삼억 달러를 탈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오택성 기자입니다.
유엔이 북한의 계속되는 핵과 미사일 개발 실태를 지적했습니다. 구일 브이오에이가 입수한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의 연례 보고서 일부 내용에 따르면 북한은 계속 핵 분열성 물질을 만들고 핵시설을 유지할 뿐 아니라 탄도미사일 시설을 개선했습니다. 전문가 패널은 북한이 이를 위해 필요한 물질과 기술을 지속해서 해외로부터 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또 북한의 지속적인 핵 개발 활동과 관련해 지난 이천십팔 년 한국 등 외부 취재진들을 초대해 폭파 행사를 벌였던 풍계리 핵실험장에 여전히 인력이 유지되고 있다면서 북한이 이를 온전히 포기했다고 평가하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이 단거리와 중거리 또 장거리 미사일에 핵탄두를 탑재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면서 다만 북한이 대기권 재진입 기술을 완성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까지 대북제재위 의장국을 지낸 독일 대사는 북한의 미사일 개발은 주민들의 희생을 대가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The D P R K government diverts, diverts resources away from its people to its illicit ballistic missile and nuclear programs.
로이터와 에이피통신 등은 보고서 내용을 인용해 북한이 이 같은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을 위해 필요한 자금을 사이버 해킹을 통해 얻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까지 가상화폐 거래소 등을 해킹해 약 삼억 천사백만 달러를 절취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의 외화 확보의 주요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북한 노동자의 해외 파견도 지속되고 있다고 보고서는 지적했습니다. 특히 전문가 패널이 북한 만수대와 백호무역회사 등을 통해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 파견된 북한 노동자 활동과 군수공업부를 통해 파견된 북한 아이티 관련 노동자들의 활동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 외화벌이에서 또 다른 한 축인 석탄 수출은 지난해 칠월 이후 관련 활동이 대부분 중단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의 안보리 결의 위반과 관련해서 계속 지적돼온 정제유 불법 수입 내용 역시 이번 보고서에서 언급됐습니다.
전문가 패널은 유엔 회원국에 제공한 인공위성 자료 등을 토대로 지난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북한이 선박 간 환적 등 불법적인 방법으로 수입한 정제유의 양은 연간 수입 한도인 오십만 배럴의 몇 배에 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북한의 군사활동 관련 위반 사항으로 이란과의 미사일 개발 협력이 재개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과 이란 사이 주요 부품의 운반이 이에 포함되며 북한이 이란 샤히드 하지 알리 모바헤드 연구소의 기술 개발에 협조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보고서 내용은 전문가 패널이 작성해 유엔 안보리에 제출한 초안입니다. 유엔 안보리 이사국은 해당 보고서를 회람한 뒤 일부 내용을 보완해 오는 삼월 최종 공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미국 전문가들이 북한과 이란의 탄도미사일 협력 정황을 담은 유엔 보고서 발표에 대해 두 나라가 모두 미국 본토 타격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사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중국과 러시아, 이란, 북한 간 군사 공조 정황이 뚜렷해지고 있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미국 국방정보국 분석관을 지낸 브루스 벡톨 앤젤로 주립대 교수는 최근 언론에 보도된 유엔 전문가 패널 보고서 내용과 관련해 북한과 이란의 미사일 협력 정황은 이미 알려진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란이 우주 발사라는 명목 아래 북한이 확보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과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알비엠 기술 유입에 속도를 내는 정황은 국제사회가 심각하게 간주해야 할 사안이라면서 특히 미국 본토 동시 공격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북한이 서쪽에서 이란이 동쪽에서 미국 본토를 겨냥한 아이씨비엠을 쏠 경우 제한된 요격기 수량을 고려하면 미사일 방어 관점에서 심각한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Because for the first time, it looks like instead of just having missiles that can hit Saudi Arabia or the U A E or Israel, they're getting missiles, and they probably already have some, that can hit the United States, just like North Korea. So North Korea could fire an I C B M from the west, and Iran could fire an I C B M from the east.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북한과 이란의 미사일 개발이 최근 중국, 러시아와 연계해 사전에 조율된 것으로 보이는 움직임이 급격히 늘었다는 데 주목했습니다. 특히 러시아 국방부와 중국, 이란 해군이 최근 인도양 연합훈련 추진 등의 연대 움직임은 모두 미국을 방해하는 데 전략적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It is a counter-U S activity as opposed to really a counter-quad, but it is an association that uh, mirrors the Quad, but is focused on countering the U S as opposed to the Quad countering China.
한미연합사령부 작전참모 출신인 데이빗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북한과 이란의 연계 정황을 고려할 때 향후 미국 정부가 이란과 북한의 핵 협상을 따로 분리하지 않는 협상 정책을 내놓을 필요가 더 커졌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이든 행정부가 북한과 이란 협상에 초점을 맞춘 두 개의 협상단을 둘 것으로 전망하면서 한쪽 협상단의 제안 내용이 다른 협상단이 관여하고 있는 협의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사전에 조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동현입니다.
성김 미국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 대행이 노규덕 한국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과 전화회담을 갖고 한반도 비핵화 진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십 일 보도자료에서 성김 대행과 노 본부장이 전화회담을 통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정착의 진전을 가져오기 위한 양국 간 협력 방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국의 대북정책 검토 과정을 포함해 앞으로도 미한 양국이 각급에서 심도 깊은 협의를 지속해 나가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 팔 일엔 마크 내퍼 국무부 동아태 담당 부차관보가 고윤주 한국 외교부 북미국장과 국장급 화상협의를 통해 바이든 행정부 출범 초기 양국 간 현안과 대북정책 조율 등 주요 관심사항을 협의했다고 한국 외교부는 밝혔습니다. 대북 제재가 없었다면 북한의 핵은 더 위협적이었을 것이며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는 북한을 비핵화 협상으로 돌아오게 하는 데 필수적 요소라고 존 에버라드 전 평양주재 영국 대사가 밝혔습니다. 에버라드 전 대사는 구일 영국의 민간연구단체인 왕립 아시아학회가 주최한 화상회의에서 북한 정권이 국제사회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핵 프로그램 개발을 지속하고 있다며 만일 제재가 없었다면 북핵은 훨씬 더 위협적이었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을 막기 위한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가 중요하고 효과가 있다는 건 논쟁의 여지 없이 명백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에버라드 전 대사는 또 대북 제재는 핵미사일 개발로 자금이 전용되는 것을 막기 위한 감시가 주된 기능이라면서 북한 주민들에 대한 영향은 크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한미연합사령부는 미한동맹의 심장이며 한국에 대한 미국의 수호 의지는 언제나 확고하다고 로버트 에이브람스 한미연합사령관이 밝혔습니다. 에이브람스 사령관은 구일 설 명절을 앞두고 김승겸 한미연합사 부사령관과 함께 영상으로 공개한 새해 인사에서 한미연합사령부는 한미동맹의 심장으로서 언제나 한국을 수호할 준비가 돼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Republic of Korea, United States employees and their families dedication to the
이어 미한 양국 군장병들과 가족들의 헌신에 감사를 표하고 설 명절을 통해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동맹을 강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employees and their families for your steadfast dedication to the security of South Korea. At the heart and soul of States, Combined Forces Command stands.
김승겸 부사령관도 한국의 안전과 평화를 위해 두 나라가 함께 노력한다면 새해에도 많은 성과가 있을 것으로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와의 싸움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지만 어려움 속에서도 새 희망을 품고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뜻깊은 설날이 되길 바랍니다.
두 지휘관은 영상 말미에 한미연합사의 구호인 같이 갑시다, We Go Together를 외치며 굳건한 미한동맹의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평화를 위해 같이 노력한다면 새해에도 많은 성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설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같이 갑시다. We go together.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